자, 일단 제목은 굉장히 귀엽습니다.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이라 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2학년 1학기 때 배웠던 그 단항식과 다항식의 계산할 때 그때 이제 많이 했었던 그런 내용들입니다. 그래서 이제 진짜 그야말로 덧셈과 뺄셈을 할 건데 그 덧셈과 뺄셈을 하기 전에 할 일이 있어요. 거기 이제 10쪽에 첫 번째 보시면 다항식에서 사용하는 용어라고 되어 있는 거, 요거 혹시 보이실까요? 첫 번째 박스 있는 거. 그걸 좀 한번 보도록 할 텐데, 자, 우리가 중학교 때 뭐 상수항이라든지 아니면 계수라든지 차수라든지 이런 말들 다 들어보셨죠? 그래서 근데 그런 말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런 뜻들이 있을 거야. 근데 그 정의가 고등학교 때 가면 조금 바뀌어요. 그러니까 정의가 바뀌었다기보다는 애초에 중학교 때 가르칠 때 좀 간단하게 가르쳤던 거지. 간단하게 가르치고 이거의 진짜 원래 뜻을 고등학교에서 배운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거를 하나씩 좀 살펴볼 텐데 아마 여기다가 다 필기하기가 어려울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그 공책 드렸죠. 그 공책에다가 천천히 하나씩 써가면서 좀 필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욕하지 마시고. 자, 일단 첫 번째 나와 있는 항부터 가겠습니다. 항. 자, 항은 보시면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이라 되어 있죠. 그래서 거기 교재 곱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쳐놓겠습니다. 수 또는 문자의 곱으로만 이루어진 식. 자, 그리고 예시를 하나 볼게요. 자, 3x 세제곱 플러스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2y제곱 5xy 플러스 6. 아, 벌써 막 식이 길죠. 자, 여기서 항의 개수를 찾을 건데, 자, 보세요. 이거 같은 경우에 보시면 5xy가 곱해져 있잖아. 5 곱하기 x 곱하기 y인 거잖아. 근데 요거를 하나, 둘, 세 개라고 치지 않고 요거는 항이 한 개인 거예요. 한 개. 그러면 이 항은 어떻게 구분을 하냐? 얘는 무조건 더하기 빼기 기호로 구분을 합니다. 이렇게 더하기 빼기 기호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실까요? 해서 항은 더하기 빼기로만 구분을 할 겁니다. 했죠? 그래서 항은 다섯 개입니다. 그리고 거기 이제 그 교재에 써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 필기를 하셔도 되는데 그 노트에다가 뭐라고 써놓으시냐면 요거, 요거 기호로 구분 이렇게 써놓겠습니다. 항 쪽에다가. 그러니까 곱하기 나누기 된 거는 그거는 항을 이제 한 개, 두 개 이렇게 카운트하지 않는다는 소리입니다. 항은 더하기랑 빼기 기호로 이제 구분을 할 겁니다. 됐을까요? 자, 그럼 이제 항을 배웠으면 우리 이 항 중에서도 특별한 항이 하나 있습니다. 상수항이라 부르는 항인데 여러분들 상수항을 뭐라고 알고 있어요? 중학교 때 보통 뭐라고 알고 있죠? 상수항 하면?
숫자. 보통 이제 숫자라고 알고 있죠. 그렇죠? 아니, 중딩 방식은 그거야. 숫자라고 알고 있는데 이제 고등학교 때는 그렇게 안 배웁니다. 거기 보시면 상수항이라고 되어 있고 오른쪽에 나와 있는 설명 보겠습니다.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지 않는 항이라고 되어 있는 거 혹시 보일까요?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지 않는 항. 자, 요거는 필기할 게 좀 많아요. 그래서 무조건 공책에 하세요. 자, 이 상수항은 이렇게 쓰고 네 가지 볼 겁니다. 자, 이렇게 좀 쓸까요? X에 대한 식, Y에 대한 식, X, Y에 대한 식, 그 다음 밑에는 Z야. Z에 대한 식. 요 네 가지 케이스가 상수항이 다 달라요, 각각. 그래서 이렇게 일단 써놓겠습니다. 써놨을까요? 요거. 자, 이제 요거 의미를 알려드릴게요. 일단 X에 대한 식 있죠. X에 대한 식. 요건 다시 풀어서 얘기하면 요거야. X만 문자로 취급하겠다는 소리예요. X만 문자로 취급하겠다는 소리야. 그러면 다시 거꾸로 생각해봐. 반대로 생각하면 Y든 뭐든 나머지 문자는 문자가 아닌 거야, 이거는. 뭔 얘기인지 알겠죠? 딱 X, 너만 문자의 지위를 줄게. 나머지는 문자 아니야. 라는 겁니다. 됐어. 자, 그러면 잘 보세요. 맨 앞에 보세요. X 있어요, 없어요? 있죠. 두 번째 보세요. X 있어요, 없어요? 있어요. 세 번째 보세요. X 있어요, 없어요? 없죠, 여기는. 그러면 상수항이 이런 것도 상수항이에요. 마이너스 2y제곱 이런 것도. 왜? X가 없으니까 지금. 자, 그 다음에 5xy 얘는요? X 있죠? 얘는 상수항 아니고 플러스 6은 당연히 없겠죠. 그래서 상수항이 여기는 이렇게 나옵니다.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 6입니다. Y, 마이너스 2y제곱 플러스 6. 자, 두 번째 볼게요. 두 번째는 y에 대한 식인데 얘들아, 그러면 지금 이 y에 대한 식에서는 누구만 문자로 취급할까요? Y만 문자로 취급하겠죠. 그렇죠? Y만 문자입니다. Y만. X는 아무리 있어도 문자 취급을 받지 못합니다. 그랬을 때 상수항을 따져볼까요? 맨 앞에 있는 항을 보세요. 3x 세제곱이죠. 저기 y 있어요? 없어요? 없죠. 그럼 그거 상수항이에요. 3x 세제곱 이렇게. 그 다음에 플러스 x제곱 y제곱 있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2y제곱도 있고요. 5xy도 있습니다. 그리고 플러스 6은 없죠. 그래서 플러스 6도 상수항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그러면 두 개 보면 여러분들이 이제 드는 생각이 있을 거야. 아, 얘가 상수항이라는 게 단순히 숫자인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이 식이 뭐에 대한 식인지부터 봐야 되겠구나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자, 세 번째 봅니다. 세 번째는 x, y에 대한 식인데 이러면 누구누구 문자 취급할 거냐면 x, y 둘 다 문자로 취급할 겁니다. 둘 다 문자로 취급. <clears throat> 그러면 지금 현재 식에서는 x가 있거나 y가 있거나 x, y 둘 다 있거나 그런 항들은 상수항 취급을 못 받는 거지. 자, 봐봐. 여기 x 있죠? 오케이. x, y도 있네. 오케이. 그 다음 y 있고 오케이. x, y 있고 오케이. 그러면 얘만 x, y가 없죠. 그래서 상수항은 6 하나 써주면 돼요. 6. 그러니까 여태까지 여러분들 알고 있던 그 개념하고 똑같은 거지. 이게 여기. 자, 마지막 z. 그럼 저거는 누구만 문자 취급일까요? 얘는 z만 문자 취급이겠죠. z만. 그죠? 자, 그렇다면 이런 식에서는 z가 없으면 다 상수항이에요. 자, z가 있나요? Z가 없죠. 얘는 그래서 상수항이 뭐냐면 싹 다입니다. 싹 다. 전체가 상수항이란 소리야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그러니까 상수항이라서 더 이상 숫자 이게 아니라 어떤 식이 이게 어떤 문자에 대한 식인지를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그 문자가 없으면 상수항이라는 소리야. 뭔 얘기인지 알겠지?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처음에 했던 우리 그 저걸 한번 봐봐. 설명 한번 봐봐. 특정한 문자를 포함하지 않나. 그럼 그 뜻이 무슨 뜻인지 좀 이해되지 않아, 그치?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계수 갑니다. 계수. 계수도 얘랑 좀 약간 비슷한 게 우리 계수라고 하면 뭐라고 알고 있어요? 계수, 여러분? 계수? 어떤 항이 있는데 문자가 있어. 그럼 그 앞에 붙어있는 숫자를 우리가 그 계수라고 하죠. 그쵸? 숫자를 계수라 했잖아. 숫자를. 그치? 그러면 선생님은 뭐만 하나 좀 갖고 볼 거냐면 이 네 번째에 있는 요 OXY 있죠. 요거를 갖고 와서 요 항에서 각각의 상황에서 계수가 뭔지를 한번 볼 거예요. 자, 첫 번째 x에 대한 식입니다. 자, 이 식, 요 식은 x만 문자야. y는 문자가 아닌 거야. 알겠지? 그러면 얘는 계수가 뭐냐면 이때는 5y가 계수입니다. 5y. 5가 계수가 아니라 5y까지가 다 계수란 소리야. 여러분들의 센스를 볼까요? y에 대한 식이면 어떨까요? 5x만 계수인 거야. 5x. 오케이. 5x. 자, xy에 대한 식일 땐 어떨까요? 5만이에요. 5만. 왜냐면 xy가 지금 둘 다 문자를 취급받고 있기 때문에. 그리고 이때는 뭐 z에 대한 식에서는 계수가 안 나오겠죠. 얘는 항 자체가 다 상수항이니까. 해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5y, 5x, 5.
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이제 거기 나와 있는 설명을 보세요. 계수라고 하면 항에서 문자에 곱해진 수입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. 근데 우리가 이제 수라는 거가 그냥 1, 2, 3, 4의 그 숫자의 개념에서 벗어난 거죠. 우리는 1, 2, 3, 4에서 벗어나서 어떤 특정한 문자로 취급받는 거 그거 빼고는 다 숫자인 거잖아 지금. 상수 처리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얘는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것만 갖고 사실 모르잖아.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기를 하시는 거야. 거기다. 아시겠죠? 자, 그 다음에 다항식 보겠습니다. 이 다항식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개념하고 똑같습니다. 항이 한 개 이상인 식을 다항식이라 하고요. 단항식은 한 개인 식을 갖다가 단항식이라고 불러줄 겁니다. 자, 차수. 차수라고 하면 항의 차수와 다항식의 차수가 있는데, 자, 항의 차수는 이제 이런 거야. 특정 항, 특정 하나의 항에서 이제 차수가 몇 차인지를 볼 건데요. 얘도 내가 몇 개 갖고 하나만 갖고 와서 이쪽에 쓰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공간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뭐 오른쪽 아래 아무데나 쓰세요. 난 옆에다 이렇게 한 번에 쓰려고 좀 하던 거니까. 자, 어떤 항을 갖고 볼 거냐면 이거 갖고 볼게요. 이거. 가운데 있는 저거 있죠. 두 번째 있는 거 x제곱 y제곱 요거 갖고 보겠습니다. 자, 이 식이 x에 대한 식이야. 현재 x만 문자 취급합니다. 그러면 x 몇 차예요 지금? X 몇 차? 2차입니다. 그래서 차수는 2차입니다. 2차. 자, 이 식이 y에 대한 식입니다. Y만 지금 문자로 취급받고 있어요. 그러면 얘는 y 몇 차일까요? 2차입니다. 2차. 2차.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자, 이 식이 x, y에 대한 식이야. 그럼 얘들아 봐봐. x, y에 대한 식이면 지금 문자가 x 2개, y 2개 이렇게 있죠. 해서 요거는 2차가 아니라 4차예요. 4차. 이 숫자를 보는 게 아니야. 문자가 합쳐진 총 개수가 얼마인지를 보는 거야. 자, 그러면 이런 거. 이 식이 x, y의 z에 대한 식이야. 그럼 이거 몇 차일까? 이거 4차란 소리야. x 하나, y 2개, z 하나니까 이렇게. 문자의 개수를 보세요. 자, 마지막. 그럼 저거 z에 대한 식이면 이거 몇 차일까요? Z에 대한 식이면. 문자가 없죠, 지금. Z에 대한 식이면. 그쵸? 그러면 이제 이거 이경영 씨가 한 거. 0차 해주시면 돼요. 0차. 차수가 없는 거예요. 얘는. 0차입니다. 0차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숫자를 0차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차수도 이렇게 이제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상수항, 계수, 차수 있죠. 거기다가만 뭐 체크를 해놓으시든 밑줄을 쳐놓으시든 교재에다가 그렇게 이제 해놓으시고, 요 세 개 같은 경우에는 뭐가 중요하냐면 이 식이 x에 대한 식인지 y에 대한 식인지 x, y에 대한 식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그 세 개, 요 세 개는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을 우리가 동류항이라고 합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것도 중학교 때 배웠던 거랑 똑같습니다.
자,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 이제 보기라고 되어 있어서 1번, 2번, 3번 해가지고 그 여러 가지 예시들이 있어요. 근데 요거에 대한 예시긴 한데 약간 좀 내 기준에서 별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필기를 했으니까 그렇게 이제 노트에 된 거 그거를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얘는 이제 어떻게 문제가 만약에 나왔을 때 나오냐면 그 말을 물어보겠죠. 이제 이 식의 뭐 상수항은 뭐다 이런 식으로. 이 식이 뭐 x에 대한 식일 때 상수항은 뭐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막 1, 2, 3, 4, 5 놓고서 맞는 거 찍어라. 아니면 뭐 다음 중 맞는 것의 개수를 고르시오. 이렇게 이제 문제가 나오겠죠. 그래서 뭐 한 문제, 많아봐야 두 문제 정도밖에 안 나오는 거긴 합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쨌든 한 문제도 소중하니까 잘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밑에 2번 보겠습니다. 2번은 다항식의 정리인데 정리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나와 있어요. 하나는 내림차순, 하나는 오름차순입니다. 자, 내림차순은 뭐냐면 차수를 내려가면서 정리하는 걸 내림차순이라 하고요. 오름차순은 차수를 올려가면서 정리하는 거를 오름차순이라 합니다. 그래서 이 내림차순은 거기다 밑줄 치세요. 차수가 높은 항부터 낮은 항의 순서로, 차수가 높은 항부터 낮은 항 순서. 그 다음에 오름차순은 어디다 밑줄 치면 될까요? 차수가 낮은 항부터 높은 항의 순서로 나타내는 것. 여기다가 밑줄을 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제 그 보통 식을 보시면 차수가 높은 것부터 써져 있죠. 그렇죠? 그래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별 말이 없으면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고 약속은 되어 있습니다. 암묵적으로. 근데 여기서는 오름차순도 있으니까 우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기 보시면 예시가 있어요. 이건 거기 밑에도 있으니까 안 써도 됩니다. 자, 요게 있는데 몇 가지 좀 해볼게. 첫 번째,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이 말은 x 차수 높은 것부터 밑으로 내려가면서 정리하겠다는 소리야. 자, x 차수 제일 높은 게 몇 차죠? 2차밖에 없죠. 그렇죠? 그러면 x 2차인 거 먼저 쓸게요. x 2차. 그 다음에 이런 거 문제 나왔을 때 쓴 거 지우세요. 이렇게 하나 지워놓는 게 여러분들이 안 헷갈리고 좋습니다. 근데 나는 다음에도 또 써야 되니까 일단 지우진 않을게요. 그리고 이제 x1차인 거 쓰겠습니다. x1차인 거 이렇게 두 개 있잖아, 그치? 근데 요거를 내가 내림차순으로 차수에 맞춰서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, 그런 느낌으로 보통 얘는 어떻게 써주냐면 이렇게 많이 써줍니다. x를 뒤로 빼. 뒤로 빼고 마이너스 y 플러스 4 이런 식으로 묶어가지고 쓰는 게 보통 일반적입니다. 이렇게 묶어 쓰고 나서 나머지 떨거지들 뒤에 써야겠죠. y제곱 마이너스 2y 플러스 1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게 내림차순이에요. 오름차순 뭘까요, 그러면? 반대겠죠. 오름차순은 얘는 떨거지부터 쓰는 거야. 떨거지. 떨거지 안녕. 그 다음에 1차. 1차 안녕.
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 3x 제곱 뒤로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요거 정리하는 거는 뭐 딱히 막 어렵진 않죠. 얘는 뭐 계산하는 거 없고 그냥 차수만 잘 보시면 되니까. 아시겠죠? 대신에 이제 잘 볼 거는 얘를 뭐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할 건지 y에 대해 오름차순을 할 건지 이런 것도 잘 보세요. 요거 다 써 있어요. 그 문제 거기 다 써 있으니까 추가로 필기 안 하셔도 돼요. 얘는. 책에 다 써 있는 내용입니다. 됐죠? 자, 그럼 요거 이제 이해한 거 요것만 갖고 좀 문제를 두 개 풀어보겠습니다. 그 12쪽 가볼까요? 12페이지. 자, 12페이지 보시면 그 1번에 두 문제 있어요. x에 대한 내림차순, y에 대한 오름차순, 요거 두 문제 있습니다. 요거 두 개 한번 지금 풀어볼게요. 자, 첫 번째는 x에 대한 내림차순이고요. 두 번째는 y에 대한 오름차순입니다. 자, x에 대한 내림차순은 차수가 높은 x 중에서 가장 높은 차수부터 쓸 건데 몇 차가 제일 높죠? 3차죠. 그래서 3차 먼저 쓰겠습니다. 마이너스 3x 세제곱. 썼으면 이제 2차를 찾겠죠. 2차인 거 하나 있습니다. 2차는 플러스 3x제곱. 1차인 게 두 개가 있네요. 그쵸? 두 개. 근데 이 두 개를 이제 보통은 묶어서 같이 써줍니다. 마이너스 2x 플러스 z제곱 그리고 x. 뭐 안 묶는다고 틀리는 건 아니야. 안 묶는다고 틀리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좀 깔끔하게 써줍니다. 그 다음 마지막은 x가 i에 없는 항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얘네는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고요. 얘네는. 그리고 요거 빼고는 나머지는 순서 바뀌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y에 대한 오름차순. 자, y에 대한 오름차순이니까 우리 그 y, i에 없는 것부터 찾아봅시다. Y, i에 없는 게 요거랑 요거 아니니? 얘도 y, i 없죠. 그쵸? 셋 다 y 없으니까 얘는 그냥 쓰세요. 3x 제곱 플러스 xz 제곱 빼기 3x 세제곱 이렇게 그냥 쓰시면 돼. 얘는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y 하나 있는 거 쓸까요? Y 하나 있는 거는 마이너스 2xy 그리고 y 두 개 있는 게 4y 제곱에 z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. 이 세 개는 순서 바뀌어도 상관없고요. 이 두 개는 순서 바뀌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우리 썼습니다. 됐죠? 자, 그러면 이제 앞으로 와볼게요. 11페이지 봅시다. 11페이지. 자, 이제 진짜 덧셈 뺄셈 한번 해볼 거예요. 자, 뭐 괄호가 있을 경우에 괄호를 풀고 동류항끼리 모아서 간단히 정리한다. 이거는 우리 너무 많이 2학년 때 했기 때문에 딱히 뭐 개념이랄 거 없습니다. 이따가 그냥 바로 문제 풀 거고요. 그 밑에 이제 4번 요거 하나 볼까요? 다항식의 덧셈에 대한 성질 두 가지가 있대요. 첫 번째는 교환법칙, 결합법칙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합니다. 혹시 말 들어봤을까요? 교환법칙, 결합법칙이 뭔지? 자, 교환법칙이 뭐냐면 이런 거야. 1 더하기 2가 2 더하기 1이랑 똑같죠, 그렇죠? 순서 두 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. 이런 것들 뭐라 하냐면 교환법칙이라고 하고요. 교환법칙. 그 다음에 초성이 똑같네? 그럼 이렇게 쓰면 안 되겠네? 그쵸? 교환법칙, 결합, 교환, 결합 그러네. 그러면 얘는 교 이렇게 쓸게. 자, 그리고 우리 요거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해?
앞에서부터 1하고 2 더하고 그 다음에 그 3 갖고 3 더하고 이렇게 할 수도 있죠. 그렇죠? 근데 이렇게 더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. 1 더하기 2 더하기 3이 있으면 2랑 3 먼저 더하고 마지막 1 더해도 결과 똑같죠. 그렇죠? 그래서 아무튼 이런 식으로 괄호를 쓴다는 소리는 이 계산을 먼저 하겠다는 소리인데 이 괄호를 여기다 쓰나 여기다 쓰나 똑같다는 게 뭐냐면 결합 법칙입니다. 결합 법칙. 그래서 교환과 결합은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이제 이 교환 결합이 또 중요한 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거기 밑에 맨 밑에 이런 말이 있을 겁니다. 다항식의 뺄셈에서는 교환 법칙, 결합 법칙 성립하지 않는다. 그거 하나만 살짝 밑줄 쳐놓을게요. 다항식의 뺄셈에서는 성립하지 않는다. 아니, 우리 뺄셈 할 때 1에서 2 뺀 거랑 2에서 1 뺀 거는 다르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는 다항식의 덧셈에서만 성립을 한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이 법칙들 먼저 좀 볼까요? 다음 페이지 넘겨보시면 12페이지 볼게요. 12페이지. 자, 12페이지에 보시면 3번 보겠습니다. 3번. 약간 틀린 그림 찾기 느낌으로 좀 해볼게요. 그 3번에 박스 안쪽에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줄에서 두 번째 줄 내려올 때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? 순서는 그대로죠. 순서는 그대로인데 지금 괄호만 원래 3개, 2개 묶여 있었던 게 어떻게 돼 있죠? 세 번째, 네 번째 항에만 딱 묶여 있죠. 그렇죠? 괄호를 다시 묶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결합 법칙입니다. 결합 법칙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서 세 번째 줄 넘어가는 거 보겠습니다. 자, 이때는 괄호의 위치는 바뀌지 않았죠. 그렇죠? 근데 뭐가 바뀌었냐면 항의 순서가 세 번째, 네 번째가 바뀌어 있습니다. 이런 것들 교환 법칙이라 합니다. 교환 법칙. 자, 다음 줄 내려가 볼게요. 다음 줄 내려가면서 얘는 이제 순서가 바뀐 건 없죠. 그렇죠? 순서는 안 바뀌었지만 이 괄호를 그 친 위치가 두 번째, 세 번째 항으로 바뀌었죠. 이런 것들 결합 법칙 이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옆에 13페이지 볼게요. 자, 13페이지에 1번 보겠습니다. 세 다항식이 있고 다음을 계산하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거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되어 있죠. 근데 거기에 그 식에 ABC가 다 나와 있잖아요. 그치? ABC가 싹 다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걸 보고서 오케이, 대입하는 거 좋은데 대입은 하기 전에 간단하게, 최대한 간단하게 이런 꼴로 만들어 놓고 대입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얘가 있다고 보인다고 무조건 다 때려 넣는 게 아니라 적당히 딱 정리를 한 다음에 넣어야겠죠. 두 번째도 봐봐. 두 번째도 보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 마이너스 3 괄호 열고 2b 마이너스 4c 여기다가 abc를 갖다 다 하나씩 넣으면 얼마나 복잡하겠어. 하니까 일단 고식을 먼저 간단하게 한 다음에 최대한 간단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대입을 하시면 더 빨리 답을 얻을 수 있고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럼 요거 하나 해볼 건데 그 여러분들 노트 있죠? 노트에다가 좀 해보실 텐데 노트로 그 밑에 답이 나와 있잖아요. 답을 이렇게 살짝만 가리시고요. 이렇게 여기 살짝 답을 가리시고 그 방금 내가 쓴 요거 말고요. 요거 말고 그 1번의 두 번째 있죠. 마이너스 a로 시작하는 거. 그거 정리한 다음에 ABC 대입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까지 한번 해보세요. 노트에다 한번 천천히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다 되신 분들은 자기 이제 답이 맞는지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어딘지 알죠? 자, 그러면 우리 밑에 있는 거 필수예제 2번 있죠. 요거 한번 봅시다. 자, 거기 보시면 이제 이번에는 AB를 준 게 아니라 A 플러스 B랑 A 마이너스 B를 줬죠. 그렇죠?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한테 A 마이너스 4B를 계산하라 했습니다. A 마이너스 4B. 이 말인즉슨 일단 A랑 B가 얼마인지는 찾아야 된다는 소리입니다. 자, 근데 이제 여기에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라는 식이 있으니까 두 개를 연립을 한번 해볼게요. 2학년 때 배웠던 거. 둘이 더해볼게요. 일단. 더하면 2A죠. 그쵸? B 사라지니까. 얘도 다 더할게요. 싹 더하면 8x제곱, 4xy, 그리고 마이너스 10y제곱 이렇게 되면서 a가 뭐가 나올 거냐면 4x제곱 플러스 2xy 마이너스 5y제곱 이렇게 나올 거예요. 그쵸? 그 다음에 b도 봅시다. 자, b를 구하려면 둘이 빼면 되겠죠. 둘이 빼볼까? 이렇게 빼보면 이제 2b가 될 거고 빼면 2x제곱이고 얘는 가운데는 없어지겠다. 2xy니까 여기서 여기를 빼면 플러스 플러스 4y제곱인가요? 이렇게 플러스 4y제곱. 그러면 b가 얼마냐면 x의 제곱 플러스 뭐 2y제곱 이렇게 나오겠죠. 그 다음에 이 a랑 b를 갖고 갖다 대입하시면 되겠죠. 아까 했던 대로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답을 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도 한번 계산해 볼게요. 그 아래쪽에 있는 6번 있죠. 6번. 4번, 5번 말고 6번 한 문제만 해보실 텐데 거기 밑에 만약에 공간이 부족하다 하면 노트 활용해도 괜찮습니다. 해서 6번만 해보고 답 맞추고 쉬겠습니다. 자, 계산 같이 해봅시다. 일단 먼저 저기를 구해야겠죠. 그 A랑 B 둘 중에 하나를 구해야 될 텐데 연립을 좀 해봅시다. 연립을 밑에서 위로 빼볼게요. 밑에서 위로 이렇게 빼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B가 나올 것 같아. 3B는 3x제곱 마이너스 9x 2에서 마사를 빼니까 플러스 6이죠. 그렇죠? 이렇게 하시면 B가 뭐가 나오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2 뭐 이렇게 나올 겁니다. B가. 자, 그리고 이제 A를 구하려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을 써도 되는데 얘를 두 배를 해서 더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이제 여기다 갖다 대입을 해가지고 푸셔도 되고요. 나는 이렇게 풀었어요. 이거 있죠? 요식. 요식에서 이 b를 넘기면 플러스 b 이렇게 되죠. 그렇죠? 그리고 나서 요것만 대입하세요. 그럼 a가 나옵니다. 이렇게. 자, a는 3x제곱 그리고 요건 없어지고 얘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올 겁니다. 해서 3a 마이너스 2b를 물어봤으니까 최종 답은 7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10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요거 조금 실수하셨던 분은 그 연산교재 드린 거 있죠? 연산교재 거기에 수식 문제가 있으니까 수식 문제 한번 풀어보시면서 실수를 줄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넘겨서.